삼성이 M&A를 할지 안 할지는 저는 잘 모르지만 한국 로봇 산업은 그래도 아직은.
촬영 시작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미래에셋증권 우재혁 연구원입니다.
로봇 산업 하면은 보통 사람들은 그냥 휴머노이드? 사람처럼 생긴 테슬라에서 만든 옵티머스나 아니면 예전에 혼다에서 만든 아시모처럼 이렇게 걸어다니는 그런 로봇을 생각하는데 지금 맡으신 분야에서 로봇은 더 큰 의미잖아요. 그래서 로봇 산업은 어떤 것까지가 로봇 산업으로?
네네. 로봇을 크게 두 분류로 나누면 이제 산업용 로봇과 서비스용 로봇으로 나뉠 수 있습니다. 산업용 로봇은 저희가 잘 아는 산업용 로봇 팔이나 수직다관절 로봇 이런 로봇들이 있는데, 대표적인 기업으로 화낙, ABB, 쿠카, 그리고 한국에는 이제 로보스타, 휴림 로봇, 삼익 THK 이런 회사들이 오래된 이제 산업용 로봇 쪽이 있고, 테슬라의 옵티머스나 이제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스팟 이런 쪽은 이제 저희가 서비스 로봇으로 분류를 하고 이 시장이 점차 커질 거라 이제 판단하고 많은 관심이 쏠려 있는 현상입니다.
지금 미국도 약간 자기네 제조업을 더 부흥시키려는 정책을 펴고 있고 중국도 그렇고 유럽도 그렇고요. 그런 정책이 산업용 로봇 산업을 더 성장시키는 원동력이 된다고 보셨는데 왜 그런지.
대표적으로 미국은 다들 아시다시피 IRA라는 이제 법안을 발표하고 자국 내 생산 설비를 이제 유치하는 리쇼어링 정책을 추진 중인데, 이랬을 경우 산업용 로봇의 설치는 필수 불가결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인건비도 너무 비싸고 노동력이 부족한 그런 거군요.
네, 로봇을 사용하는 가장 큰 이유는 생산성 증가 그리고 인건비 감소가 있습니다. 정교한 작업을 수행하는 로봇의 특성상 반도체 장비, 웨이퍼 이런 핸들링 쪽에는 로봇을 쓰는 게 정말 당연한 쪽이죠. 기업이 경쟁력을 갖기 위해서는 로봇으로 전환이 필수 불가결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산업용 로봇은 지금은 중국에 주로 집중돼 있고 산업 쪽으로는 자동차 쪽에 또 집중돼 있고 아까 말씀하신 반도체 공정에도 많이 쓰이고 있을 텐데 앞으로는 좀 이게 어떻게 달라질까요? 좀 새로운 영역으로 확장해 나가게 될까요?
산업용 로봇 설치는 이제 50% 넘게 중국에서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러한 기조에서 변화가 생길 거로 보는 이유는 대부분의 국가가 제조 설비를 자국 내 유치하는 경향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조금 변화가 있을 거로 보고 있습니다. 여태 산업용 로봇의 수요는 자동차 산업에서 많았는데, 그 후 전기전자, IT 디스플레이 영역 쪽에서 점차 증가하는 경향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새로운 산업, 예를 들어서 이제 전기차 배터리, 태양광, 산업용 로봇의 수요가 점차 증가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산업용 로봇 쪽에서 좀 강한 기업, 아까 말씀하신 화낙, ABB, 쿠카?
네.
이게 일본하고 스위스, 독일 기업이잖아요.
네네. 네.
그리고 되게 오래된 기업들이고 이게 상당히 진입장벽이 높다면서요.
산업용 로봇의 대표적인 기업은 일본, 스위스, 독일과 같은 공작기계나 전통 기계 산업이 강한 국가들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화낙, ABB, 쿠카, 야스카와, 미츠비시와 같은 이런 산업용 로봇 회사들은 점유율이 70% 가까이 되기 때문에 쪽에 진입하기는 진입 장벽은 매우 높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반대로 서비스 로봇 쪽은 그래도 아직 좀 우리나라라던가 새로운 기업들에게 좀 열려있는 시장이 아닌가 싶은데 보고서 보니까는 그 중에서도 물류 로봇 쪽이 약간 유망하다라고 보셨더라고요.
물류 로봇의 성장이 가파라지는 계기로 보는 게 제일 빠른 효율을 검증할 수 있는 분야이기 때문이라 보고 있습니다. 물류라고 하면은 물류에서도 많은 task가 있는데 이제 물류를 나르는 일, 분류하는 일, 하역하는 일 여러 작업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물류를 운반하는 쪽에 로봇의 성장이 빨라질 거라 보고 있습니다.
창고에서 물건을 이렇게 나르는 그런 로봇인가요, 그러면?
네, 현재 가장 많이 알려진 물류 로봇은 이제 아마존이 2012년도에 인수한 키바 시스템즈 AGV라는 무인 운반차인데, 로봇이 물건이 담겨 있는 rack을 사람에게 운반하여서 사람이 그것을 집어서 이제 포장 업무만 하는 그런 쪽이 물류 로봇이 대표적입니다.
사람이 일일이 막 수레나 카트 같은 걸 끌고 다닐 필요가 없게 되는 거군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많은 인원이 필요하지 않고 이제 인건비 쪽에서도 절감을 할 수 있고 로봇을 사용함으로써 이제 효율성이 더욱 증가하는 거죠. 물류를 빠르게 처리할 수 있으니까.
근데 그 무인 운반차랑 자율주행이 또 다르더라고요.
네, 이제 무인 운반차는 바닥에 설치한 QR코드나 이제 선을 따라서 움직이는 반면에 AMR이라고 자율주행 로봇은 조금은 다른 형태이죠. 자율주행 로봇은 라이다나 카메라 센서가 부착되어 있어서 앞에 사람이나 장애물을 인식하고 회피할 수 있기 때문에 사람과 같은 공간에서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면 훨씬 진화된 형태군요. 그쪽은 기술력이 뛰어난 곳이 어딘가요?
네.
아니면 얼마나 상용화가 되고 있나요?
이 분야는 아직까지 절대 강자라고 하는 상장사는 없지만 이제 비상장 쪽에서는 대표적인 기업이 이제 긱플러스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중국 회사인데 빠른 속도로 성장하고 있고 점유율이 12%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중국이 원래 AI나 자율주행 쪽에 앞서 있어서 그런가요?
중국에서는 이제 로봇을 사용할 때 판매하는 쪽에서도 보조금을 주고 사용하는 쪽에서도 보조금을 받기 때문에 빠르게 성장할 수밖에 없었다로 보고 있습니다.
아, 정부가 보조금을 줘요?
중국뿐만 아니라 모든 나라들이 로봇이 전략 산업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2015년도에 중국 제조 2025가 발표가 되었는데 2016년도에 쿠카라는 독일 산업용 로봇 기업을 인수하고 로봇 쪽에 빠르게 진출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나라에서는 그런 쪽에 관심을 가지고 좀 물류 로봇을 개발하려는 곳이 있나요?
네, 아주 정말 한국에서도 이제 다양한 업체들이 나오고 있는데 물류 로봇의 베이스 기술이랄까요? 상장 업체 중에서도 물류 쪽에 뛰어드는 회사들이 유진 로봇이 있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물류 로봇을 하겠다 밝혔고, 관심 가는 기업으로 비상장사 중에서 트윈이라는 기업도 있습니다.
그게 약간 곧 다가올 미래, 이제 효율성이 검증된 로봇 산업이라고 보고서 다들 뛰어들고 있는 추세인 거네요.
물류 시장이 로봇이 빠르게 공략할 수 있는 부분으로 보고 그쪽에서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에 기업들이 진출을 하는 거죠.
요즘에 식당에 가보면은 저는 서빙 로봇들 그런 떡볶이 같은 거 그냥 이렇게 가지고 와서 이렇게 날라주는 그런 로봇들 보이거든요.
네.
물류 외의 다른 서비스 로봇 쪽은 어느 쪽이 성장할 거라고 보시는지.
물류 로봇도 그렇고 이제 서빙 로봇, 로봇 청소기로 불리는 이제 청소 로봇도 베이스 기술은 다 같거든요. 자율주행이라는 기술 기반으로 물류라는 업무를 수행하고 서빙이라는 업무, 청소라는 업무를 수행하는 겁니다. 이제 자율주행 기술이 있으면은 다른 영역으로 진출하는 거는 그쪽에 데이터만 있으면 되거든요. 이런 데이터를 쌓기 위해서 기업들이 실증 사업에 나가고 있는 현실입니다. 로봇이 어디에 가장 빨리 진출하는 거는 사람이 없는 분야에 빠르게 진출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코로나로 인한 서비스 인력의 부족으로 인해서 서빙 로봇이 그 자리를 들어가게 된 것이고요. 물류창고에서 정말 너무 힘든 작업이기 때문에 그쪽에서 이제 로봇 기업들이 진출하는 현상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기술이 개발하는 것도 로봇 산업 발전에는 중요하지만은 사회적으로 어디에서 필요로 하는가, 이것도 중요한 거네요.
로봇이 저희 삶에 들어오게 된 게 가까운 시일 내에 일어난 거거든요. 이제 산업용 로봇은 1970년대에 급격히 성장하였다 하더라도 공장 이후에 저희 눈에 보이게 된 시기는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은 아직도 로봇에 대해 거부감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많은데, 그게 해소되면서 로봇이 주는 거부감이 좀 더 줄어들었을 때 저희 삶에 더 빠르게 들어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로봇 청소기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저도 중국산을 쓰고 있거든요.
네.
중국 기업들이 상당히 시장 점유율이 높은 걸로 알고 있는데 앞으로 더 성장할 산업인가요?
네.
로봇 청소기 같은 거는 우리나라 기업들은 좀 어떤가요?
청소 로봇의 대표적인 강자는 이제 아이로봇이라고 미국 업체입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가 에코백스, 로보락, 이 두 업체가 중국 업체인데 이 세 업체가 합쳐서 5, 60% 가까이 되는 로봇 청소기 시장을 점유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아이로봇에서 조사한 이제 자료에 따르면은 전체 청소기 시장에서 청소 로봇이 차지하고 있는 점유율은 16% 보고 있는데, 청소 로봇이 한번 돌고 그 나머지 잘 안 된 부분을 무선 청소기로 하는 생활상을 보이고 있는데, 앞으로 이제 청소 로봇이 좀 더 똑똑해지고 빈틈없이 한다면은 40, 50%까지는 갈 수 있지 않을까?
더 똑똑해지면은 진짜 빈틈도 없고 싹 청소를 할 수 있겠네요.
네, 그쵸. 근데 가격이 비싸더라고요. 로봇 청소기지만 정말 기술의 집합체거든요. 라이다가 달려있는 경우도 있고 카메라 센서라든지 많은 기술이 들어가 있는 개인 서비스 로봇이기 때문에 이 성장은 크게는 아니지라도 지속적으로 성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로봇에 대한 관심이 좀 커진 게 테슬라가 그 옵티머스를 공개하면 사람들이 한편으로는 와 벌써 저렇게까지 만들다니 하고, 한편으로는 아유 아직 뭐 걷는 것도 좀 어설프고 그러네 이런 좀 상반된 반응도 나오고 했거든요. 근데 연구원님은 요 산업을 담당하시는 입장에서 보시기에 테슬라 옵티머스는 좀 어떻게 보시는지.
테슬라 옵티머스로 인해서 전 세계에서 많은 관심을 보였는데, 저는 그렇게 되는 세상이 올 거다라고 말하는 일론 머스크가 정말 대단한 사람이라 생각합니다. 그러한 관심으로 인해서 로봇 산업이 한 번 더 다시 조명을 받고 더욱더 성장할 수 있는 계기나 발판으로 삼을 수 있는 이벤트였기도 하고요. 일론 머스크가 보여줬던 옵티머스는 대단했던 점이 로봇을 공개하겠다라고 말하고 1년이 채 지나지 않아 공개했다는 점에서 정말 놀라웠던 것 같습니다. 테슬라라는 이제 전기차로 많이 알려진 회사지만 로봇 쪽으로도 전환을 할 수 있는 그런 쪽을 보여줬다는 게 로봇 산업의 이제 경계가 조금 더 허물어지는, 앞으로 더욱 행보가 기대된다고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로봇이 이제 실생활에 많이 들어와 있고 발전할 거고 미래 산업이라는 것까지는 알겠는데, 요즘 약간 고금리고 성장주들도 꺾이고 이런 시점이잖아요. 그래서 성장 산업이면 연구개발비도 많이 들고 투자비도 많이 들고 할 텐데 이런 게 지금 투자 대상으로서 유망할까? 뭐 이런 생각들을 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요.
로봇 업체들은 겨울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가장 많이 눈여겨봤던 쪽이 이제 미국의 로봇 산업 쪽인데, 비상장 기업들은 지금 인력을 감축하는 추세입니다. 아마존도 10,000명 감축한다 했었잖아요. 스타트업은 반절 넘게 감축하고 긴축을 하고 겨울을 준비하는 태세지만, 한국 로봇 기업들은 적극 인재를 채용하고 있는 그런 쪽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한국 로봇 기업들이 기초 체력이 튼튼하다 보고 있습니다. 한국 로봇 산업을 보시면은 오래전에 이제 1990년대에 상장된 기업들이 정말 많고, 그 기업들은 IMF 시기도 버티고 금융위기 시기, 코로나도 버텼는데도 지속해서 인재 채용을 하고 있다는 쪽에서 한국 로봇 산업은 그래도 아직은 괜찮다 향후 성장을 위해서 현재 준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국내 로봇 기업들의 주가가 출렁일 때를 보면 사실 삼성전자가 M&A에 나서지 않을까 뭐 이런 식의 기대가 있을 때 막 출렁거리기도 했잖아요.
네. 네네.
그런 가능성은 어떻게 보세요?
삼성도 그렇고 이제 LG, 현대 제조 기업들이 산업용 로봇 시장으로 먼저 진출을 했었습니다. 삼성도 삼성 테크윈이 있었고 LG도 있었다가 로보스타라는 산업용 로봇 회사의 지분 투자도 이루어지고 현대중공업 쪽도 그렇고 두산 쪽도 그렇고 산업용 로봇 담당하는 자회사나 이제 부서 쪽이 있었는데, 현재 그런 쪽은 다른 회사나 이제 다른 기업에 양수하고, 삼성에서 뭐 어떤 로봇을 할 거냐라고 봤을 때는 CES에서 선보이는 그런 서비스 로봇들이고, LG도 현재 선보이는 이제 클로이, 대부분 서비스 쪽이죠. 삼성이 M&A를 할지 안 할지는 저는 잘 모르지만 삼성전자가 추구하는 방향성은 1인 1로봇, 서비스 로봇 쪽을 겨냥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인 1 로봇 그러면 다 자기 로봇이 있게 되는 건가요?
그쵸. 삼성뿐만이 아니라 아마존도 그렇고 소위 말하는 빅테크 기업들은 서비스 로봇 시장의 성장을 보고 그쪽을 준비하는 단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에서 제일 정말 혁신적인 제품을 선보이고 있는 회사는 이제 아마존입니다. 저희가 한국에서 접하지 못해서 그런데 아스트로라고 캔이나 뭐 병 음료를 배달하거나 이제 반려 로봇 수준으로 집안을 돌아다니고 사람을 쫓아다니고 화상으로 이제 다른 사람을 볼 수도 있는 그런 로봇이 이미 미국에는 있거든요. 로봇 시장을 트래킹할 때 제일 많이 follow-up한 기업이 이제 아마존이었습니다. 네.
결국에는 언젠가는 그런 게 당연히 한국에도 들어올 거고 아마존뿐 아니라 다른 기업들도 그런 제품을 내놓고 경쟁하는 시대가 오겠네요.
네, 아직은 이제 정말 누가 1인자야 이런 기업은 없지만 앞으로는 이 시장에서 경쟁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엄청 비싸겠네요. 애들이 다 스마트폰 사달라고 하듯이 그걸 사달라고 하면 어쩌죠?
네.
<laughs>
999달러거든요. 현재 환율로 한 135만 원?
그래도 그럼 살만한데요? 스마트폰 가격하고 별로 차이가 없잖아요.
아, 그쵸. 근데 이제 스마트폰처럼 밖으로 가지고 다닐 수 없고 저희가 핸들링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네요. 마지막으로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뭔가 이 로봇 산업에 대해서
네. 좀 더 로봇 산업 쪽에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고 다른 형태로 이제 로봇 교육이라든지 로봇 문화 서비스를 체험하시든지 그런 방향으로 이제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면은 로봇 산업이 빠르게 성장할 것으로 기대합니다.